린나이 가스보일러 실내 온도조절기 RBMC-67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온수 사용 방법. 우측은 온수, 좌측은 난방입니다. 별개입니다. 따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온수 버튼을 눌러서 꺼지면 온수가 안 나옵니다. 항상 이렇게 켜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켜놓더라도 보일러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온수를 사용할 때만 돌아갑니다. 60도가 제일 높으니까 이렇게 50도 해놓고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물이 덜 뜨거우면 더 올리시면 되고 뜨거우면 더 낮추시면 됩니다. 참고로 온수 온도가 높을수록 가스비는 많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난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온도 25도, 여기 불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자, 빨간불. 이것도 역시 빨간불을 사라지게 하면 난방을 끈 겁니다. 또는 켠 상태에서 현재 온도가 25도니까 낮추면 난방은 안 됩니다. 이 현재 온도는 아래쪽에 온도 센서가 있기 때문에 이 주변 온도를 뜻합니다. 그러면 난방 현재 온도 25도니까 26도가 되도록 해라. 자, 그렇게 되면 보일러가 가동되고 방바닥에 물이 돌아서 공기가 데펴져서 26도가 될 때까지 돌아가라, 그 뜻입니다. 그런데 바닥으로 흐르는 물 온도를 설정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이제 온돌, 자, 이 버튼을 3초간, 여기 보시면 3초 되어 있습니다. 자, 꾹 누르고 계시면, 자, 활성화된 상태에서 꾹 하나 둘 셋 누르면 배관 모양, 바닥에 배관으로 가는 온돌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75도로 설정해 놨는데 초기 온도는 52도입니다. 이 온도가 낮으면 가스비는 오히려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 뜨거운 물이 돌아서 공기를 데펴야 빨리 데피고 쉬는데 이 온도가 낮으면 오히려 더 늦게 데워지고 보일러가 가스비가 많이 나옵니다. 자, 이거 단독으로 사용하는 거는 뭐냐? 만약에 이제 온도를 단독으로 사용한다면 바닥의 물을 50도로 유지시켜 주겠다, 이 뜻인데, 이 기능은 원룸 같은 데는 효과적입니다. 한번 데피고 오래 쉬니까. 그러나 평수가 큰 아파트에는 물이 돌면서 식기 때문에 보일러는 계속 가동이 되고 50도의 물로 바닥이 안 따뜻해지니까 가스비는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파트 방을 많이 사용한 곳은 온도 모드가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75도 이상 온도를 설정해 놓고, 자, 깜빡거림이 끝나면 이게 세팅이 되는 겁니다.
그럼 다시 실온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그럼 이제 실내 온도 돌아왔죠. 이게 집 모양 실내 온도. 자, 그 다음 난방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예약. 예약 버튼을 탁 누르면 예약 1, 2시간마다 20분 가동해라. 한 번 더 사라지고, 사라지기 전에 한 번 더 누르면 예약 2, 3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상태로 두면 예약 3, 40분 가동하고 6시간 쉬어라. 75도의 물로. 아까 75도 물 정했지 않습니까? 40분 가동하고 6시간 쉬어라는 뜻입니다. 자, 이 시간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깜빡거릴 때 위아래로 이렇게 30분 가동하고 4시간 쉬고. 자, 이렇게 두고 쓰시면 75도의 물로 30분 가동하고 4시간 쉬고를 반복해라. 그래서 가스비 아끼는 방법은 예약입니다. 왜냐하면 거실에 조절기가 있기 때문에 이 온도를 거실의 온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조금 방을 많이 데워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 30분 가동하는 게 이 온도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현재 온도가 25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내가 25도로 했다. 그러면 이거는 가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재 온도보다 높게, 자, 26도가 해놓고 이렇게 되면 30분 가동하고 4시간 쉬고를 반복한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온도가 올라가서 이것이 26도가 되면 이것도 또 가동 안 되겠죠. 그래서 예약 설정은 희망하는 온도에 영향을 받는다 하는 뜻입니다. 자, 이제 예약을 요게 뜬 상태로 예약이 되는 거고요. 눌러서 사라지면 예약은 없는 겁니다. 연관 짓지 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현재 온도 25도, 희망하는 온도 26도 하면 돌아가고, 현재 온도 낮게 하면 꺼지고. 절약 기능은 잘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예약 기능과 난방 모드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은 뭐 잘 사용하지 않는 효율이 낮은 상태로 가동된다는 뜻입니다. 자, 외출. 이 외출은 최소 난방 모드입니다. 바닥에 냉골만 면해주는, 예를 들어 한 5분 가동하고 1시간 55분 쉬고 바닥에 찬 기운만 면해주는 기능인데, 이 기능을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겨울에 내가 집을 이틀 비우고 겠다. 영하 20도 될 때, 그때 만약에 볼을 끄고 간다면 갔다 와서 방이 되게 춥겠죠. 추운 상태에서 보일러 가동하면은 온도에 도달하기 위해서 보일러가 최대치로 가동되고 가스비는 많이 들 겁니다. 그래서 한 이틀 정도 비울 때는 외출로 해놓고 가시면 바닥에 냉골을 면하기 때문에 오히려 가스비가 적게 됩니다. 자, 안 하실 땐 끄시고요. 난방 안 할 때는 역시 꺼놓으시고, 온수는 이렇게 켜놓으면 언제든지 온수 사용하면 보일러가 돌아가고 온수가 나옵니다. 이상으로 RBMC-67 린나이 가스보일러 실내 온도 조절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